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욥기 32장과 33장입니다. 두 장을 하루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욥과 세 친구가 번갈아가면서 얘기를 했죠. 그동안 엘리후는 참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가 생각하기에 잘못된 방향으로 이 이야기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내가 이야기를 해야겠다 라고 이야기를 시작해서 참다 참다 얘기를 한 것이다 보니까 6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한 주간 정도가 되겠죠. 엘리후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보죠. 어떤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먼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장 1절부터 33장 7절까지, 그리고 33장 8절에서 11절까지, 그리고 33장 12절에서부터 30절까지 세 단락으로 나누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엘리후가 이제 내가 이야기를 해야겠다, 내가 이야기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욥이 잘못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세 친구가 아무런 얘기를 못하고 있어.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얘기를 못하고 있어. 보니까 내가 나이가 어려서 참고 있었는데 잘들 모르시는 것 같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어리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지혜의 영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 세 친구보다 많이 알아서 욥보다도 더 욥을 제대로 내가 욥의 문제점을 내가 설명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부터 얘기를 할 테니까 들어봐. 내가 참다 참다 얘기한 거야. 뭐 이런 얘기를 되게 장황하게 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단락이고요. 왜 제가 왜 32장을 따로 안 봤는지 조금 아시겠죠? 약간 그쵸? 예, 설명할 만한 내용이 많지가 않아서. 그리고 33장 8절부터 11절, 이제 두 번째 단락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엘리후가 욥 너의 주장은 이거지 라고 이제는 욥의 주장을 정리하고 나서 이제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이게 엘리후가 이야기하는 방식이죠. 어떤 면에서는 되게 깔끔한 방식이죠. 네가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하는 거잖아. 내가 그 주장이 왜 틀렸는지 설명해 줄게. 이래서 네 주장이 문제가 있는 거야. 엘리후는 이렇게 얘기를 진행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기가 훨씬 더 편하죠. 그렇죠? 그래서 욥이 뭐라고 주장했다라고 엘리후가 정리해요. 욥이 나는 의로우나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신다 라는 게 욥의 주장이다 라고 정리하죠. 욥이 이런 말을 많이 했죠. 그렇죠? 나는 의로우나 하나님께서 나를 공격하신다가 너의 주장이야. 그러니까 네가 정확한 워딩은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지금 너에게 잘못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지 라고 이제 욥의 주장을 엘리후가 요약해서 그 주장이 왜 틀렸냐 하면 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세 번째 단락에 나와 있습니다. 엘리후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박합니까? 욥의 문제가 뭐라고 설명해요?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언어로 우리를 가르치신다 라는 얘기를 14절부터 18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침상에서 졸며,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은 잠이 들 때 꿈이나 밤의 환상이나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나니, 라고 얘기하신 부분이 나와요. 사람의 혼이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이 멸망하지 않기를 바래서 뭐 꿈으로도 얘기하시고 막 이 사람이 졸고 있어도 가서 막 얘기를 해주셔. 왜? 이 사람을 좀 가르치시기 위해서, 변화시키기 위해서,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셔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하나님은 다양한 언어로 우리를 가르친다는 거예요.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언어 중에 하나가 뭐예요? 고통이라는 거예요. 엘리후가 얘기하는 거. 하나님께서는 고통의 언어로도 우리를 가르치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고통의 언어로 배우는 예에 대해서 하나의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핵심이겠죠. 그래서 크게 네 단락 정도로 나눠볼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이 되게 고통의 시간이 있어. 19절부터 사람이 병상의 고통, 뼈가 쑤시는 징계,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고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들어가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졌느니라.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을 갖고 있어. 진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을 갖고 있어. 그런데 두 번째, 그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어서 이 의로움에 대한 중보가 있어. 23절이죠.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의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이 사람은 의로운 사람인데 되게 고통을 받고 있어. 그래서 천사가 하나님, 이 사람은 되게 의로운 사람인데요? 라고 하나님께 중보해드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 24절과 25절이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 군정에서 내려앉지 않게 하사 내가 대속물 얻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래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까지만 보면 어떻게 느껴져요? 잘못한 사람이 없는데 되게 고통을 받다가 이게 잘못된 케이스로 고통을 받다가 하나님, 그 사람은 잘못 없는데요? 그래? 그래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건가? 아니죠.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고백을 하게 돼요? 은혜의 선물을 받았다는 고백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고통을 통해서 내가 배웠다라는 고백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개호기를 회복시키는 이시라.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그가 더 노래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 영혼이 구덩이에서 건져서 빛이 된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렇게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사람이 뭐라고 고백해요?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라 라고 표현해요. 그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생명의 빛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께 너무 그 은혜에 감사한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 하나의 장면을 얘기해요. 하나님께서는 고통의 언어로 가르치셔, 우리를. 그래서 의로운 사람인데 고통을 받아. 그럼 그가 의로운 사람인데 고통을 받고 있다는 걸 하나님께서 알고 계셔. 그래서 때에 맞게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신다? 그럼 하나님, 그 사람은 아, 내가 왜 괜한 고생 받았어? 나 이거 피해 보상 받아야 돼? 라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의 과정을 통하여서 더 큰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게 돼. 이런 일들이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면서 욥의 어떤 주장을 비판하는 거예요? 네가 의로운데 고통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잘못하고 계시다라고 주장하는데 그게 아니야. 의로운데 고통을 받는 게 하나님이 잘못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너의 성장의 기회가 되기도 하는 거야 라고 이 주장에 대해서 엘리후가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게 이제 32장, 33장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들으시면 아, 음? 약간 이런 느낌이 드시죠? 그렇죠? 그렇죠? 거의 다 생각해보죠. 엘리후의 가치와 한계죠. 그러니까 엘리후의 얘기를 딱 들어보니까 처음으로 이제 뭐가 느껴져요? 아, 이 친구는 세 친구랑 다르구나. 고통의 의미에 대해서 입체적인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고통이라고 하는 게 꼭 자기의 잘못에 의한 것이 아니라 타인의 잘못에 의한 내가 애매하게 고난받는 경우도 있고 성숙의 고통이라도 있다는 걸 이 사람이 알고 있고 그 부분을 되게 그림까지 그려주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어떤 면에서는 진짜 욥의 일생을 그린 건가? 라고 할 정도로, 그쵸? 욥의 이 상황을 그린 거라고 할 정도로 고통의 의미를 잘 이해하고 있구나 라는, 엘리후는 좀 수준이 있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죠. 그게 엘리후의 가치죠. 근데 엘리후의 한계는 뭡니까? 응? 약간 느낌이 드는 게 뭐예요? 아니, 욥이 이 얘기를 했잖아. 나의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시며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얘기했잖아, 욥이. 그 얘기 못 들었어? 왜 듣기가 안 돼? 욥이 얘기했잖아. 어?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가져간 분도 여호와십니다. 욥이 얘기했잖아. 하나님께 나에게 집중하셔서 힘들지만 이 끝에 소망이 있다는 건 욥이 얘기했잖아, 그치? 욥이 그리고 애초에 고통의 의미가 여러 가지라는 걸 설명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욥이 자기 감정을 고백한 거고 이 고백은 욥도 다 드렸었잖아요. 근데 엘리후는 뭔 말을 왜 이 말을 왜 해? 왜 욥이 이 말을 한 건 맞는데 이게 욥의 핵심 주장은 아니잖아. 근데 왜 욥의 핵심 주장을 이런 식으로 단순화시키고 욥의 핵심 주장을 극단적으로 만든 다음에 욥이 했던 말로 뭐 비판을 하는 거야? 듣기가 왜 안 돼? 뭐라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응? 이게 엘리후의 한계죠. 그럼 엘리후는 왜 이런 식의 한계를 보입니까? 감정의 대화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욥이 이 문장을 쓰고 이 표현을 하는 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감정의 대화, 하나님께 근본의 고백은 드리나 내가 지금 마음이 힘드니까 내가 힘든 마음을 고백하는 그 감정의 대화라는 영역을 알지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의 듣기에 오해가 생기고, 그래서 고통의 의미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욥이 했던 말로 욥을 비판하는 뭐 이런 상황이 생긴다고 할 수 있죠. 이제 우리가 이제 5장, 6장 동안 이렇게 진행되는 엘리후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엘리후는 맞는 말을 해요. 그래서 세 친구랑 수준이 달라요. 욥이 했던 말을 해. 네, 맞는 말을 해. 근데 욥이 했던 말로 욥을 비판합니다. 욥이 그 말을 했었는데 욥이 했던 말로 욥을 비판해요. 그러니까 욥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죠. 다 맞는 말이긴 한데 욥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엘리후의 지적이 일견 맞는 부분도 있죠.
왜? 후반부는 욥이 조금 말이 세지면서 그래 풍자라고 쿠션을 드리긴 했지만 저 사람들의 논리로 내가 의롭다니까 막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엘리후의 비판이 맞는 부분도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아시겠죠? 입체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엘리후가 맞아 틀려, 욥이 맞아 틀려 이렇게 단선적으로 보지 마시고 엘리후랑 욥은 근본적으로 같은 얘기예요. 근데 엘리후는 욥의 감정적 대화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감정적 이야기에 대해서 잘못된 신앙 고백이다 라고 비판해요. 그럼 엘리후의 비판이 틀린 거냐? 예, 거의 틀린 건데 욥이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그 사람들을 풍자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아, 내가 의롭다니까 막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엘리후의 비판이 일부 맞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엘리후와 욥 사이의 논쟁의 맥락이라는 걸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용하죠. 첫 번째는 이제는 여전히 겸손과 듣기평가에 대한 묵상이 필요하죠. 친구들의 모습을 볼 때는. 엘리후는 이제는 자기가 아는 게 맞는 말이긴 한데 자기가 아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죠. 그렇죠? 감정의 기도라는 영역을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욥이 했던 기도가 다 틀렸다. 욥이 했던 말이 다 틀렸다. 저거 되게 하나님 앞에 되게 불경건한 말이다 라고 이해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엘리후가 아는 게 맞는 거긴 한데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겸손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내 말이 맞다 하더라도 내가 모든 걸 알고 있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내 맞음을 더 큰 입체적인 상황 가운데 적용할 때 그 상황을 지나치게 단순화시키고 그래서 옳은 사람을 틀린 사람처럼 성숙한 사람을 미숙한 사람처럼 볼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겸손하셔야 된다는 거, 항상 겸손에 대해서 욥기에서 꼭 배워가셔야 되고요. 또 하나 이제는 듣기평가에 <laughs> 대한 부분도 있겠죠. 잘 들어야 되죠. 여러분 이게 이럴 때 있어요. 사실은 두 사람이 싸우는 걸 보면 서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에 집중해서 말꼬리를 잡고 막 서로를 비판하고 공격하고 하는데 어찌됐건 니네 둘이 원하는 그림도 같잖아. 니네 둘이 추구하는 바도 같고 같은 가치체계고 대부분의 것은 동의하잖아 라고 하는데 상대방이 나와 같다는 것을 듣지를 못해서 계속 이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 잘 듣는 사람이 돼야 된다. 엘리후 뭐 하는 거야? 야, 욥이 이 말 했잖아. <laughs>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잘 듣는 귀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엘리후의 이야기를 통해, 엘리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정해볼 수 있는 게 있고, 또 엘리후의 이 부분의 이야기의 핵심이고, 이건 욥 전체 주제, 이거 자체가 욥의 모습이기도 하니까 전체 주제에서 우리가 다시 묵상해야 되는 건 성장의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억울함으로만 반응할 것이냐. 감정적으로는 억울함으로 반응할 수 있지만 내 근본은 억울함으로 반응하기보다 우리가 소망으로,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성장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반응해야 된다. 억울해서 나는 맞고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건 틀렸다, 빨리 이렇게 해줘라 라는 식으로 간다면 지금 엘리후의 비판이 우리에게 맞는 게 될 수 있죠. 내가 그렇게 하고 있다면.
나 잘못할 게 없는 게 피해봤어. 하나님 잘못하고 있어. 빨리 나한테 똑바로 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내 감정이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우리가 이 엘리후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내 맞고 틀림과 떠나 나한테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그 어려움을 감내하는 과정 가운데 내 존재, 내가 내 삶이 더 의미 있게 성장해 나갈 수 있어. 그러니까는 불평분만 원망에 골몰하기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문제를 풀어가자. 이 억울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소망되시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성장의 소망을 가져야 된다라는 부분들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